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단비입니다. 이 시각 위성영상 보시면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내리고 있는데요. 중부 내륙과 전북, 경북 내륙에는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집중되기도 하겠습니다. 여기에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는 천둥, 번개가 칠 가능성도 있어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지나겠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전국 내륙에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외출 시 작은 우산 하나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 비 예보도 있는데다가 내륙을 중심으로 기온이 크게 오르며 덥고 습한 날씨가 예상되는데요. 서울의 낮 기온 삼십 도, 대구는 삼십일 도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전국 곳곳에서 열사병 지수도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서울은 오늘보다 한 단계 내려간 경계 단계가 예상되고요. 대전과 광주, 대구는 위험 단계가 예상됩니다. 이들 지역에서는 격렬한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고 야외 활동 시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며 전국에 구름이 많겠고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내륙을 중심으로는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곳곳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가운데 낮 기온 삼십 도 안팎으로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동해안은 종일 구름 많은 가운데 낮 기온 이십사 도로 크게 덥지는 않겠습니다. 남부지방의 낮 기온은 광주 삼십이 도, 대구 삼십일 도, 부산 이십칠 도로 낮 동안 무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수요일에 전남과 경남, 제주도에서 시작된 장맛비는 목요일 충청 이남까지 확대돼 금요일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